현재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이재명입니다. 누구나 알고 있죠? 이재명은 국민이 이 인물이 앞으로 우리 국민을 더 잘 살게 해줄 거야. 우리 대한민국은 크게 발전할 거야. 그래서 우리 자녀, 손자녀 시대에는 그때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고용하기를 참 잘했어. 이렇게 말을 할 거야. 라고 하고 있을까? 얼마 전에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잘하고 있나요? 이런 질문. 그때야 그렇게 지나갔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재명이 잘하고 있느냐, 잘하고 못하고 이야기할 수조차 없는 지경이다. 이재명은 지금 끈에 매달린 북어 신세다. 그저 두드려 맞는 게 일이고 자기가 왜 맞는지도 모르고 그 매질을 피할 방안도 없고 그저 나날이 비쩍 말라 들어갈 뿐이고 어느 순간 조각이 나면서 부서져 내리겠죠. 말라 비틀어져서. 그리고 먼지가 될 거다. 비유하자면 그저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 옆에 바짝 붙어서 이재명만 바라보면, 이재명이 나오는 영상만 바라보는 대중들은 거 좀 괜찮게 보이네. 원래 그렇게 생겼는지 어떤지도 모르면서 좀 보기에 괜찮아 보이네. 대통령이니까 저런 와인잔을 들고 흔들지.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세상이 다 그런 것이죠. 현재 이재명 대통령은 그렇죠. 이제 한미 정상회담을 하기 위해서 미국 방문을 합니다.
드디어, 드디어 미국에 간다, 이런 것이죠. 그런데 지금까지의 그의 행보를 보면 미국 그까짓 거 이랬던 거 알 수 있죠? 좀 한 열흘 전, 한 15일 전 이렇게 돌아가 봅시다. 대통령실에서는 8월 15일 이전에 그 주초에 그때 미국 간다 그랬습니다. 이게 희망사항이었죠. 그런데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일찌감치 8월 25일쯤 간다 이렇게 바꿉니다. 이런 과정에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8월 15일에 푸틴과 회담한다는 뉴스가 나왔고, 이재명 씨는 그러면 8월 12일에 공산국가 베트남 정상을 국빈 초청한다고 했습니다. 이 베트남 주한 베트남 대사관에 보면 이 공산주의자를 동상을 세워놓고 그랬다고 하죠. 그 대사관이 사용하는 그 땅은 베트남 땅이 아닙니다. 어느 언론사가 거기는 베트남 땅이지만 이렇게 말을 썼던데 그건 틀린 이야기입니다. 그건 그렇고, 베트남 국빈 초청을 해서 미국 너희가 이때가 미국 가고 싶어 했던 그날인데 뭐 너희가 싫다 그러면 우리 이렇게 간다 그랬던 것인지도 모르죠. 이재명 대통령을 보면 그 다음부터 일사천리입니다. 8월 15일 반헌법 행위를 하죠. 바로 대관식을 한 겁니다. 국민임명식인가라는 대한민국 헌법과 법률에 일체 없고 국민임명장을 주는 자들이 헌법에 특별한 계급으로 허용된다고 된 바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끼리 대관식을 했습니다. 그렇게 성대하지는 않았죠. 꾀죄죄한 문재인 씨가 참석했을 뿐이고, 그리고 임명장을 그 광고판에 광고 전단지 붙여놓듯이 쭉 걸어놓고 그 중에 하나씩 이재명 씨가 들고 보여주고 사진 찍고 이런 짓들을 하더군요. 그리고 이제 8월 25일에 미국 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보면 계속 미국하고 엇박자다. 가는 길이 계속 어긋난다 하는 거 알 수 있죠. 이렇게 대관식을 하고 나서 좀 간이 커졌는지 또 나온 이야기가 8월 22일쯤 일본 간다. 그러면서 친이재명 측 대중들이 하는 말이, 봐라, 미국 너희는 2등급이다. 두 번째다. 2순위다. 이러면서 야유했습니다. 이게 재미있었는지 또 나온 이야기가, 아니 그 전에 중국에 특사단 보낸다. 이거는 직접 가는 거하고 똑같다. 이래가지고 미국이 2등급 이러다가 한 번 더 밀리죠. 미국은 3순위다. 처음이 중국, 그 다음이 일본, 세 번째가 미국이다. 아니, 처음이 베트남, 두 번째가 중국, 세 번째가 일본, 네 번째가 미국이다. 이렇게 마냥 즐거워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뺨을 이렇게 호되게 계속 연속해서 치고 있는 중에 중국이 넌지시 밝힌 것이 전승절에 이재명 이미 초청했는데 우원식 지금 초청한다고 한 겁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 이재명과 우원식을 동급으로 초청한 거죠. 시진핑이 이런 나쁜 머리는 보통 이상입니다. 이런 일들이 있는데 중국이 나선 겁니다. 중국도 몽둥이를 들고 나선 겁니다. 미국을 신나게 때리고 있으니까 칭찬받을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중국 전승절에 이재명 가야 되죠. 이 문제는 아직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우원식을 대타로 보낼까? 왜냐하면 시진핑을 이미 만난 고귀한 분이니까 직접 만난다는 걸 이 사람들은 영광으로 알죠. 갑자기 신분 상승한 거로 압니다. 그런데 중국이 우원식을 초청한다는 것이 뭐냐? 우원식 대타 끝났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바둑 둘 때 하나 놔가지고 단지 하나 놨는데 저 뒤까지 쫙 다 드러내는 뭐 그런 겁니다. 그러면 이재명은 전승절에 직접 가야 되겠죠. 물론 국무총리 보낼 수 있습니다. 김민석. 아주 말하기에는 겨 묻은 게 아니고 겨 말고 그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 묻은, 우리나라에서 지금 평판이 그렇죠. 그 김민석을 대타로 보낼 것인가. 그런데 김민석하고 우원식의 그 비중을 보면 우원식은 시진핑을 이미 만났던, 가서 거의 국가 원수급으로 예우를 받았던 인물입니다. 김민석이 거기 쫓아가지 못하죠. 그러면 대타가 우원식도 초청을 받았는데 김민석이 가면 김민석은 우원식의 발 밑에 서 있을 것이냐. 결국 이재명이 직접 가야 된다는 압박이 커지면서 이재명은 힘든 상황이 됐죠. 중국이 한 수를 뒀습니다. 이제 미국도 한 수 둬야 되겠죠.
미국이 8월 21일에 조현 외교부 장관을 불러들였습니다. 여한구 산업통상자원부 통상본부장도 불러들였죠. 불러들였든 말았든 아예 그 세트로 미국 갔습니다. 김정관 산업부 장관 갔습니다. 여기에 강훈식, 이거는 이재명이 비서실장입니다. 이 사람 미국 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쏙 빠져서 지금 미국 가 있습니다. 그러면 8월 22일 일본 가는 이재명은 어떻게 되느냐? 혼자서 카트 끌면서 가야죠. 이 사람들 없이. 그리고 한다는 소리가 지금 정부 측에서는, 대통령실 정부 측에서는 일본 방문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이러니까 그건 뭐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일본 방문 의미가 대폭 축소되면서 가나 마나 그까짓 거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중국이 한 수를 뒀고 미국이 한 수를 두니까 이재명은 이제 꼼짝없이 매어 달린 북어 신세가 됐다. 둘 다 아직 몽둥이질도 제대로 시작하지 않았는데, 8월 22일 안보실장 위성락, 이런 상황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위성락에게. 그러면 트럼프하고 시진핑이 경주 APEC에 참석할 수 있습니까? 참석하기로 했습니까? 참석합니까도 아니고 참석이 가능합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시진핑은 우원식에게 온다고 했죠. 근데 지금 참석이 가능합니까로 확 뒤로 물러선 것을 알 수 있죠. 여기에 위성락이 한 답이 가관입니다. 자, 위성락의 말을 그대로 봅시다. 참석가라는 것이 참석가도 지금 불확실한 거죠. 그 가능성이 있다가 아니라 있다고, 그것도 봐야 한다. 그렇게 봐야 한다. 가능성이 있다고 믿읍시다. 믿어야 합니다. 올 것이다, 올 것이다 하고 믿어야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한 것이죠. 게다가 위성락이 이재명도 아니고 위성락이 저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 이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는 이야기는 하늘이 무너져도 어디 구멍 하나 있겠지요 하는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되겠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 원래는 닫혔는데 우리가 그렇게 풀이할 수 있죠. 그러면서 여기에 미중 간 정상의 회동, 경주 APEC이 아닙니다. 저쪽으로 이미 넘어갔습니다. 경주 APEC 우리가 주인으로서 딱 잡고 손님 초청, 당신 오시오, 당신도 오시오, 이게 아니고 너희들 만나는 것 중요하면은 여기서 만나도 되는데, 이거는 주객이 완전히 바뀐 것이죠. 주와 부가 완전히 바뀐 겁니다. 미중 간 정상회동은 하나의 현안이 될 수 있다. 이게 뭔 소리입니까? 현안이라고 하는 것은 현안이면 이고 아니면 아니지, 현안이 될 수 있다. 그런데 현안 중에 수많은 것 중에 하나의 현안이 될 수 있다.
APEC 참석하는 문제를 갖고 이 소리를 합니다. 자주성이건 주체성이건 자존심이건 정말 뭐 하나 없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둘 다 트럼프건 시진핑이건 둘 다 이제 가능성이 있다고 봐야 합니다. 열어두고 있습니다. 오면 좋지 않을까요? 이 이야기는 둘 다 안 오는 거야? 안 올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뭐 안 올 수도 있다 칩시다. 이재명이니까. 지금의 소위 민주당 정부라고 하는 그 모양 그 꼴이니까. 그런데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APEC에 트럼프나 시진핑이 안 간 적이 있습니까? 그러면 한국에서 경주에서 G20 회의를 해도 또 똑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겠죠? 참 이상하구나. 하면 당연히 가고 가서 그들이 할 역할이 있는 그런 APEC, 경주 APEC인데 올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 간절히 소망하면 이루어질 수도 있다. 이런 소리를 한다는 겁니다. 앞에서 시진핑이 전승절 가지고 이재명한테 한번 과제를 던지더니 이제 우원식까지 엮어놓고 꼼짝 못하게 해놓고 있고, 미국에도 마찬가지고, 먼저 장난질을 한 게 이재명이기는 하지만 결국 현재 이재명은 되는 일이 없다. 엉망으로 안 되고 있다. 흔히 하는 말로 폭망했다. 폭망하면 그게 바닥을 쳤다는 게 아닙니다. 폭망은 아직 계속 더 있으니까. 엉망으로 안 되고 있다. 자, 이걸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정부 측에서 나오는 이야기로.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 어떻게 한다고 합니까? 지금 김대중 노무현 정책 들고 나왔죠. 대북 정책도 마찬가지고 결국 이번에 이 APEC을 통해서 신북방정책으로 가면서 뭐 3단계 3단계 뭡니까 그거 비핵화 3단계 구상, 아무튼 이제 그런 것들로 가는데, 김대중 노무현 구상 그때 했던 그 문건들 이거 들고 나왔죠. 20여 년 전 전략을 지금 쓰고 있다. 이게 공연히 이재명 망하라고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뿐 아니죠. 강경화가 누굽니까? 전 대통령 사람입니까? 아니죠. 그 전 대통령 사람입니다. 전전 대통령 사람인데 그 강경화를 데리고 가서 트럼프 앞에 가서 얼굴을 팔겠다고 하는데 그게 곱게 보이겠습니까? 그러니까 20여 년 전 전략에다가 전전 대통령의 강경화를 들고, 사실 8월 15일 그 저녁에 무슨 대관식인가 거기도 전전 대통령이 참석했습니다. 손님으로. 뭐 하나 더 이야기하면 그 월대라고 하는 것을 무식한 윤석열은 월대에 올라서면 왕인 줄 알고 있는데 그 월대는 원래 제사상이었습니다. 그건 찾아보면 알 겁니다. 거기 올라가면 제물 되는 거죠. 아무튼 강경화 데리고 간다. 이렇습니다. 이래가지고 이재명 대통령이 강경화로 안 되니까 20여 년 전 전략으로 안 되니까 그 다음에 뭘 던져줄까? 결국 김정은이 핵보유 인정 이거 아니냐, 그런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미중 간 정상회동에 하나의 그 현안이 가능하다. 정상회동은 하나의 현안이 될 수 있다. 그러면 미국과 중국 정상이 만나는 자리로 우리 경주 APEC을 내주겠다. 참 자존심이 없는데 왜 그러는가 하면은 여기에 이들이 와야, 그래야 거기 이재명이 끼어들고 김정은이를 불러들일 수 있으니까. 이것은 리걸마인드연구소 지난 방송을 참조하면 됩니다.
그런 꿈을 꾸고 있는데 벌써 초장부터 스스로 카핏 깔고 빵빠레 울리고 하면서 해보려고 했는데, 야, 이거 100일도 안 되는 것이죠. 취임 며칠입니까? 취임 100일도 안 됐는데 이렇게 무너지고 짓밟히는가. 딱하기도 한데, 중국과 미국은 이재명의 시나리오대로 움직여줄 생각이 없습니다. 계속 받아내고 뽑아내고 길들이고 바닥에 무릎 꿇리고 그리고 그 등을 지근지근 밟고 가도 괜찮습니다. 계속 하겠죠. 그런데 이런 이재명을 두고 이재명 대통령이 잘하고 있습니까? 라고 다시 묻는다면 이제 여러분도 답할 수 있을 겁니다. 죽을 지경일 겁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